오늘 해야 할 컨텐츠가 또 하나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카가리님께서 중고시장 나쁜 건 아닌데 사기가 너무 많다고, 일단 중고거래를 다들 얼만큼 하시는지 이게 조금 궁금했어요. 저는 미개봉 정도 사신 분들이 뭐 한 4분의 1 정도 있고요. 눈빛이 슬퍼 보였다고. 당근에서 3070 불칸 미개봉 업어왔는데, 이 중고나라를 될 수 있으면 구매하시지 말라고 일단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중고거래 위험성이 너무 많아요. AS 좀 남아있다 이러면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긴 한데, 죽어라 막 속이려고 이렇게 막 하면서 팔면 어떻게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지금 현재 중고시장이 아닌가. 아까 금방 11번가 지금 가보셔서 아시잖아요. 여기 떡하니 붙어있죠. 아마존 해외 직구입니다. 해외 직구. 해외 직구 나는 한 번쯤은 해봤다. 기현찡도 손 자주 한다. 옛날처럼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매도 가능한 이런 상황인데, 굉장히 되판매하는 이런 경우도 되게 많다고 합니다. 대부분 AS가 안 된다고 해요. 브랜드에 따라서 RMA도 거부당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얼마 전에 사이트 돌아다니다가 지금 알게 된 얘기인데, 대량으로 나가는 그래픽카드 공급하는 제품들 관리한다. 그래서 여기저기 조금 알아봤습니다. 수입사 관계자 총판분들 연락처를 분명히 돌렸고요. 이 채굴하시는 분들이 만행을 저지른 것들을 메인보드하고 그래픽카드하고 요거를 세트로 판매를 조금 많이 했죠. 그래픽카드가 아무래도 수량이 워낙 조금 딸리고 인질 세트로, 그렇죠, 이렇게 판매될 수 있는, 그러니까 메인보드를 처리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버리면서 채굴러들한테 나갔다는 얘기는 조금 더 비싸게 나갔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또 얘기가 또 하나 더 있는데, AS 기간도 3개월로 단축을 시켰대요. 이거에 대한 시리얼 조회는 당연히 이루어져야 된다. 시리얼 조회하지 않으면 문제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AS 기간 3개월로 잡았었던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채굴 이렇게 도는 거, 이게 지금 두 번째 채굴이거든요. 옛날에 16 시리즈, 1060 시리즈 붐이 일어나서 막 고통을 겪었던 그런 그래픽카드들인데, 그런 애들 때 한번 곤욕을 치렀던 거죠. 다시 돌아오는 이유가, 채굴하면서 기본적으로 만지는 게 메모리 오버하고 그 안에 바이오스 세팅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뭐 많이 만졌다고도 합니다. 단기간 확 뽑아내고 죽을 때쯤 되면 이 그래픽카드를 판매하는 약간 이런 목적으로. 그래서 AS 기간을 3개월로 줄여놨더니 얘네들이 어떻게 발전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채굴 돌리면 안에서 진액이 나오잖아요. 그 안에 있는 기름이 새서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 커버를 했냐면, 초음파 세척기. 맞아. 초음파 세척기에다가 이걸 하고 바이오스 세팅을 맞추고 리퍼를 받는데요. 이렇게 해서 AS 서비스 센터까지 속여가지고 RMA를 받을 정도의 실력이면 일반 소비자는 내가 봤을 땐 100% 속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모든 채굴업자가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 누군가는 이 손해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중고시장에서 제가 봤을 땐 첫 번째로 시리얼 조회를 내가 암만 해보면 뭐해. 그래서 다 정상이라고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로 최근에 있었던, 자, 이 내용 거의 대부분 아실 거예요. 요거를 어떤 사람이 샀다, 알고 보니까 채굴이더라, 서로 똥끼리 싸워가지고 누가 더 더럽다고 싸웠다, 뭐 약간 이런 식의 얘기라고 했는데, 개인도 충분히 <laughs> 채굴을 하시잖아요. 개인적으로 채굴을 돌려놓고 AS 서비스 센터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아, 그 얘기가 있었다. 서비스 센터에서 하소연하시는 분들, 이 건물을 아예 임대해가지고 이제 산업용 전기를 써야 되니까 여러 대를 돌렸대요. 이 사람이 허구한 날 와가지고 RMA를 해달라고 했대요. 막 되게 빠른 기간 안에 일부러 죽여가지고 사망하면 교환 요청하고 해서 가져가고, 뭐 좀 악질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결과론적으로는 이런 AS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게 되면 물건 제품들도 AS 비용을 함께 부담한다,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자동차 보험료가 나이론 황자들 때문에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 이런 시장 안에서 안 속을 자신이 있다, 구매하시는 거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고 계속 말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좀 큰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거죠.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했었던 이렇게 <laughs> 판매를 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은 최대한 이렇게는 판매를 하지 않으려고 생각을 한 번 더 하실 것이고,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정리하신다는 얘기들 되게 많잖아요. 이런 피해 사례들 없었으면 한다. 모든 중고 사이트에 나와 있는 것들을 채굴을 했다고 생각하고 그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생각 들 때 그때 구매를 하세요.